군위의 풍경과 삶을 예술로 담아낸 특별기획전 군위테마전이 2025년 7월 18일 삼국유사배움터 화본마을 작은미술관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군위문화원이 주최하고 군위군미술협회가 주관한 이번 전시 개막식에는 김진열 군위군수와 김영숙 군위군의회 부의장을 비롯해 지역 주민과 작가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군위의 풍경과 삶을 주제로 한 이번 기획전은 한국화, 서양화, 서예, 서각, 공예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통해 군위의 역사와 일상, 지역 정서를 섬세하게 풀어냈습니다. 작품마다 작가들의 애정과 기억이 담겨 지역민에게는 향수와 공감을, 방문객에게는 새로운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김진열 군수는 군위의 미와 혼을 알리는 데 군위군미술협회의 역할을 당부하며 예술인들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오는 8월 3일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